가만히 있으라 누가 그랬어? 정작 그 입은 먼저 도망쳤어. 우린 별이 됐고 너흰 살았어. 그리곤 책임 없대. 그게 어른이야? 하늘의 별이 된 이름들 잊지 마.
세대 갈라치기, 남과 여 쪼개. 정치판은 게임판, 우린 조리네. 찍으라 하더니 내 뒤통수 때려. 당하는 건 우리의 몫. 익숙한 패턴. 등록금에 허덕이다 피 먼저 적고 일해도 돈 안 줘. 그걸 열정이래. 그런 말 누가 믿어? 네 자식한텐 안 그러잖아. They play the game, we pay the cost. They hold the crown, we always lost. They call it duty, we call it trap. Wake up, young blood, don't take the nap. 이건 우리 세대의 외침. 더는 속지 않아 니들이 만든 세상. 이익만 챙기던 기성의 그림자 빛으로 끌어내. 이제 끝장 봐. 정치인들 쇼하고 카메라만 보지. 청년 위한 정책 그거 포스터지. 현실은 야근, 계약직, 탈진. 살아남는 게 혁명. 매일이 전쟁. 학원은 필수인데 사교육은 나쁜 거래. 공정하자면서 금수저는 free pass. 우린 똑같이 노력해도 출발선이 달라. 니들이 만든 룰.
인구 줄었다고 애느라 해. 근데 집도 없고 직장도 없네. 육아 지원 꿈도 꾸지 마. 조삼모사 말 바꾸기 장인들. 국민연금 그건 니들 보험이지. 우리한텐 벌금이지 꿈도 없지. 투자랍시고 날려놓고 책임도 반성도 전부 없지. 어릴 때는 말야 그 입 다물라. 그 시절에 희망이 있었잖아. 이제는 희망도 시간도 뺏겨. 기성의 그림자 밟고 일어서야 해.
They use our youth like it's free fuel, but we ain't fools. We break their rules. 우린 너희처럼 침묵하지 않아. 다음 세대 욕먹기 싫어서라도 우린 바꿔. 끝까지 간다. 전부 다 그대로.